안녕하세요. 하우스마스터 채드입니다. 어, 오늘은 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전기는 developer들이 subdivision을 개발하기 전에 먼저 준비를 해 놓는 거죠. builder들을 위해서 전기랑 어, 플러밍, 그러니까 물입니다. City 쪽에서 들어오는 물을 연결해 놓는 거고, 하수, sewer line, 그리고 인터넷 정도가 미리 연결이 돼 있고요. 어, 이렇게 계량기를 전기를 빼서 집집마다 앞에 하나 달아서 어, 전기 쓰는 거를 이제 돈을 내야 되니까, 그쵸? 여기서 전기를 아울렛을 연결해서 뽑아서 쓰거든요. 어, 그래서 집은 사실은 처음에 어, 지어지는 단계에서는 전기가 연결이 안 돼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framing을 하고 난 뒤에 어, 제일 처음 하는 게 plumbing입니다. plumbing을 하고, 왜냐하면 plumbing은 이제 파운데이션 밑쪽으로 들어가는 어, 부분이 있기 때문에 plumbing을 제일 먼저 하고, 어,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붓고, 그 다음에 framing을 하고 난 뒤에 어, 집 안에 있는 전기 라인을 준비를 하고 나서 그 아까 앞쪽에 보이는 그 전기 쪽으로, 전기 계량기 앞쪽에 보이는 전기 계량기 쪽으로 이제 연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집, 이 집 같은 경우는 framing 상태에서 전기 연결을 다 해놨습니다. 제가 집을 한 바퀴 돌면서 보여드릴게요. 앞쪽에 보이는 것은 서브 패널입니다. 전기 서브 패널 어, 두 개를 만들어 놨고요. 전기 선들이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어, 투 바이 포에 연결을 하거든요. 그래서 구멍이 뚫려 있다는 거, 그런 식으로 연결이 됐다는, 되어 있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고, sheetrock을 붙이고 난 뒤에 이제 저희가 구멍을, sheetrock에 구멍을 뚫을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전기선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한번 해 보셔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전기 박스를 이렇게 달아 놓죠. 그쵸? 어, 박스를 달아 놓는 아울렛, 아마도 밑에 보고 있는 거는 아울렛일 겁니다. 이쪽에 보이는 거는 스위치겠죠?
집을 지으시면 프레이, framing 어, sheetrock을 붙이기 전에 이 drywall walkthrough를 하거든요. Drywall이 이제 sheetrock인데 그 walkthrough를 할 때 builder들이 잘 해주지는 않지만 만약에 어, 아울렛이나 스위치의 위치를 조금 바꾸고 싶다고 하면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하면 어, 가능하다는 거, 그거 아셔도 좋을 것 같아요. Drywall 석고 보드가 올라가고 난 뒤에 이제 전기하는 애들이 와서 아울렛을 달기 시작하는데요. 보시면 여기는 아울렛이 달려 있고 지금 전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서브 패널 차고 안쪽에, 그리고 여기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고요. 여기는 스위치가 준비가 됐고 어, 지금 안쪽에서부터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석고 보드 붙이고 난 뒤에 집이 페인트가 되고 나면 어, 전기 작업하는 애들이 와서 여기 보시면 아직 준비가 안 됐지만 지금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흐트러 놨죠. 하나씩 준비를 해놨습니다. 음, 스위치가 달려 있고 How you doing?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 닫는데 한 이십 초, 이십 초 걸리는 것 같아요. 어, 바깥도 보시면 지금 바깥 패널을 얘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나와 있던 전기선들을 준비를 하면서 패널을 달고 있습니다. 차단기를 설치하는 거죠. 브레이커를. 바깥 브레이커 박스입니다.
메인 패널 같은 경우는 집 아, 바깥쪽에 있습니다. 바깥쪽에 오른쪽 아니면 왼쪽에 있고요. 계량기가 있고 계량기 옆쪽에 어, 전기 메인으로 들어오는 어, 전기를 패널로 만들어 놓은 거죠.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당기시고 내려오면 문을 여시면 됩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아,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가스가 없고 전기만 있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 삼십 암페어 두 개를 해서 어, water heater가 양쪽으로 어, 하나씩 육십 암페어죠. 육십 암페어로 어, 양쪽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보시면 메인이 이백 암페어로 되어 있죠. 그쵸? 그리고 sub panel이 있고 furnace, 그러니까 저희 집은 furnace가 아니고 이제 heat strip이죠. Heat pump 육십로 되어 있고, 지금 왼쪽에 오븐 있고 에이씨 있고 드라이어 있고, 드라이어는 보통 바깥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알아놓으시면 좋습니다. 와셔는 보통 안쪽에 있고, 그리고 쿡탑, 저희는 전기니까 쿡탑이, 쿡탑이 있고, 네, 이런 식으로 메인 패널이 바깥쪽에 있습니다. Sub panel은 대체적으로 차고 안에 이렇게 있는데요. 어, latch를 열고 뚜껑을 열면 이렇게 breaker들이 즐비하게 늘어져 있습니다. 어, 보통 sub panel에는 십오 암페어랑 이십 암페어 breaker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십오 암페어에 보통 여덟 개, max로 여덟 개 아울렛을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킷이라고 하죠. 그렇게 한 서킷을 십오 암페어나 이십 암페어로 묶어놨어요. 보시면 lights, bedroom, hall, light, family, light, uh, bath, G F I, kitchen, kitchen 이런 식으로 해서 zoning을 묶, 묶어놨죠. Breaker 하나씩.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셔야 되는 거는 어, 에이에프씨아이라고 해서 Arc Fault Circuit Interrupter입니다. 이천육 년부터 코드가 적용이 된 것 같은데요. 네 개나 여섯 개, 여덟 개로 연결되어 있는 서킷에 어, loose connection, 그러니까 전류가 제대로 흐르지 않는 거죠. 그것을, 그것을 감지했을 때 자동적으로 이런 식으로 브레이커가 떨어지는 거를 떨어질 수 있도록 어, 하는 브레이커를 사용하게 돼 있어요. 아, 이렇게 떨어졌을 때 리셋하는 방법은 내렸다가 다시 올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 리셋이 되는 거죠. 그렇게 이제 리셋을 하실 때 자꾸 브레이커가 떨어지시면 어, 브레이커를 바꾸시든지 아니면 전기 하시는 분을 부르셔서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 왜 그런지. 아, 진짜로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다른 하나는 지에프씨아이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에프아이라고 되어 있죠. 지에프씨아이는 Ground Fault Circuit Interrupter입니다. 그라운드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서킷을 어, 끊어주는 어, 걸 이야기하는데요. 그 전류가 흐르면 위험하기 때문에 전류를 미리 끊는 겁니다. 지에프씨아이는 보통 화장실, 그리고 kitchen, 그리고 어, garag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garage는 바깥쪽하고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그 세 세 군데 지에프씨아이가 연결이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지에프씨아이는 그 서킷을 어, 리셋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브레이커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GFCI 리셋 할 수 있는 아울렛이 하나씩 그 서킷에 있기 때문에 그 리셋 할 수 있는 아울렛이 어디 있는지 알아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메인 아울렛이 차고에 있는 여러 개의 아울렛에 지에프씨아이를 관여하는 어, 메인 아울렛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지금 제가 테스터를 끼고 전기가 들어와 있죠, 그쵸? 근데 바깥쪽 two 아울렛 두 개 정도 하고 차고에 있는 아울렛에 물이 들어가거나 어, ground fault가 생길 경우에 이런 식으로 아울렛이 꺼지게 됩니다. 꺼지게 되면서 빨간불이 들어와 있죠. 전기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 메인 아울렛을 찾으셔서 리셋 버튼을 눌러주면 아울렛에 전기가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보통 손님들이 어, 가지문이 안 된다고 이야기 하실 때가 있는데 저기 위에도 아울렛이 있죠, 그렇죠? 지에프씨아이에 문제가 있어서 아울렛 전류가 끊어졌을 때 메인을 찾으셔서 리셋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연결이 아울렛 몇 개가 연결이 되어 있는지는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오늘은 전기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습니까? 어, 메인 패널과 서브 패널의 위치를 알아 놓으시고 혹시 메인 패널과 서브 패널이 레이블이 되어 있지 않다면 어, 레이블을 하시고 그 브레이커가 정확하게 어떤 부분을 컨트롤 하는지 대해서 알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에프씨아이의 리셋 포인트를 알아 놓으시고 에이에프씨아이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고 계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